기다려봐. 아씨, 돈 조금 부족하네. 기다려봐.
오케이, 커트.
나이스.
커트, 명품도 커트. 2대1 커트. 이게 중독이지.
네 형님. 지금 비었어요. 근데 제가 다 돌았어요 지금.
아, 엘리고 비어있어요.
네.
지금 제가 왔는데 비어있습니다.
확인.
근데 알고 보면
우리 엘리고 가 있자.
아, 엘리고로 다 와주세요.
지킬 찍어놔.
오케이.
쟤네들 얘네들도 이런 데 대기하고 있을란가?
직결지 보고 오세요, 형들.
1.4상 야, 오스카 왔다, 오스카 왔다, 오스카 왔다.
오스카 싸울게요. 점사하세요. 풀도핑하고 계속 직 찍어줘 계속.
반명포 안쪽으로 들어왔어요.
혈망 넘어갔어요. 혈망 넘어갔어. 다시 바로 가죠.
엘리고 등장.
나 찍혔어.
어이구, 녹는다.
나 찍혔고.
네.
나 죽었고.
혈망도 넘어갔어.
129 앞으로 모일게요. 129 앞으로. 지킬 찍거나 129 앞으로.
엘리고는 잡힐 거야. 아르토로 가자. 아르토.
아르토 가자. 바로 아르토.
아르토.
아르토 11시. 중앙피, 빨피 좋습니다.
끝나 이거. 잡혀.
오케이. 빨리 기한들.
이거 잡고 기한, 이거 잡고 손들어 치지 마.
기한. 손 들려 치지 마. 기한들 하세요. 예. 다른 이성보스 안 쓰시네 얘네 지금?
지금
확인할게요. 제가 확인할게요.
혈망도 올라와요.
삼섭이 지금. 야, 우리 2층 가, 2층 고.
보르카도 컷.
보르카 이거라 컷 됐고 지금 1시에 가 있을까? 우리 잡자마자 이거 미로프 잡을까요?
미로프로 가자, 미로프.
네, 다음 직결지 미리 찍어놨어요.
피어.
빨피.
뭐야.
컷.
컷.
바로.
바로.
바로 직결지 습관적으로 눌러 직결지.
바로 직결지로. 빠르게.
감면 찍어. 형님 감면 받았습니다.
나 칼리 찍었어, 나 칼리.
명품 봤어요.
좁은 길에 싸우는 중, 교현 중.
네, 명품 컷. 아, 컷 안 났다.
컷 안 났어. 계속 쳐야 돼.
영국 찍고 있어요.
좀만 더 명품.
컷, 앞에서 컷, 앞에서
컷. 아, 혈망 넘어갔어.
빨리.
후자감 넣어줘.
칼리 커트, 칼리 커트.
칠 싸놨어.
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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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트.
네, 칼리 컷.
7단 7단.
도깨 찍혔어요.
6시 입구 원큐 잡고 갈게요. 원큐 봐, 원큐. 6시 입구 원큐 봐요.
나 찍혔어.
다들 에크론 뛰어, 에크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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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여. 죽으신 분 에크론.
에크론 금방 녹아 어차피 이거.
5시에서 칼리랑 해서 다 올라가요.
확인. 이거 잡고 마중할게요.
중간에서 입구에서 설마
이제 올라갈 거야 이제.
컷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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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나이스.
아, 세븐 찍어놓을게요.
세브 뛰어, 세브 뛰어.
세브 뛰자.
찍어놨어.
세브 막힐 거야. 무조건 들어가 싸우면 돼 그냥. 보스 딜하면 돼 그냥.
오케이.
달려.
바로 go.
아, 잡혔다 잡혔다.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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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Back back back.
Back.
사독하심 가자 사독하심.
오케이, 사독하심.
카시로 이동할게요.
야, 야, 하층은 아직 안 잡힌 거니?
렉이다 렉이다 버그다 버그.
수장님 너한테.
간다. 들어온대요. 들어오네요.
후작 좀 깔아줘 후작 좀 깔아줘 후작들.
형 호장 깔았어.
명품 봤어요, 명품. 명품 봤어.
명품 찍어놨어.
오케이.
싸워요, 같이 싸워요, 같이 싸워요. 도망가지 말고.
명품 봤어.
컷했어.
오케이.
싸워요. 도망가지 말고.
나 밑에 떨어졌어.
7단 7단 봤어요, 7단.
7단 확인.
아, 혈만 컷.
삼섭도 올라왔다.
뒤에 있는 거 제거.
7단 봤어 7단.
감명품 중.
삼섭도 내려왔어요.
칼리 있다 위에.
나 찍혔어. 나 찍혔어.
나도 찍혔어. 좀 빠지는 중.
이거 카시미크로 모이자.
오케이, 직결지 찍어놓을게요.
나오는 애들 다 죽여버려야 되겠네 여기 나오는 애들.
모아르트 다 올라왔어요.
오케이.
모아르트 섞이는 거 조심.
노랭이만 잡아, 노랭이만.
광역 조심.
컷.
보스 피 좀 봐봐. 보스 피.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뒤로 빠져. 조금만 빠져. 입구로 갈게. 입구로 갈게.
보스 피 좀 봐봐. 보스 피.
잠깐만요.
빨간색이 아직 시간 여유 많아.
입구 좀 위에. 삼성 조심.
분들 위로 올라오세요. 위로.
삼성피 위로 가니까 우리는 중간으로 내려가. 우린 내려가. 우리는 중간에 들어갈게.
우리 가운데 가운데.
직결지 아래쪽에 찍어놨어요. 직결지 아래쪽에.
스킬 찍어 스킬 찍어.
직결지 찍으면 돼요, 형들. 직결지.
애들 본다 애들 본다 애들 본다 보고 있어 나도.
지금 애들 보스 언덕 위로 많이 올려놨거든요.
보스 피 좀 봐봐. 보스 피 누가?
여기 앞에 서로.
방금 빨강이었어요, 빨강. 마지막에 봤어, 빨강. 보스 언덕 위에 있습니다.
보스 빨간색이 아직 밑에 적들 정리해. 밑에 적들 정리해. 합류하는 것도 합류 못하게 다 잘라 일단.
다 정리했어.
잡아 잡아 잡아. 없어.
삼서버 오지 마요. 밑으로 정문으로 오지 마.
볼륨.
빅피르.
다 잘라.
삼성분들 올라가. 삼성분들 올라가요.
야, 자르면서 올라가.
사이드 쪽으로 가.
쌍수 먹자, 쌍수 먹자, 쌍수 먹자.
오케이, 덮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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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덮어.
입구부터, 입구부터.
자, 지랄, 오케이, 찍었고, 오케이.
어, 지랄. 나이스.
명품 봤어. 명품 나무 명품.
명품 봤어, 명품, 명품.
나이스, 나이스.
명품, 명품 컷, 명품.
명품, 명품 봐요, 명품.
따라가지 말고, 따라가지 말고, 따라가지 말고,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명품 컷.
앞에 있는 거부터.
이스메들, 이스메들.
뒤에, 뒤에, 뒤에.
앞에 있는 거부터.
나냐.
나 왜 튕겨? 왜 튕겨?
자, 따라가지 마, 따라가지 마, 따라가지 마. 이거 하나씩 잘라요, 하나씩.
앞에 있는 거부터.
오케이, 좋아요, 좋아.
이봐, 이봐, 뒤에 이봐.
나 왜 튕겨? 이 중요한 순간에.
어우.
아이고 아이고.
우리는 삼거리에서 보스 전명적으로 갈 테니까 3서버들은 우회해서 돌아가 주세요.
7단 키퍼, 뱀파 총잡이 저로 잡아야 돼.
총잡이. 총잡이.
얘에서 올라가는 것도 그냥 흘려보내지 말고 다 잡아요. 다 끊어.
원큐 원큐 원큐.
코코.
구사단 컷.
보스 잡힐 때 했어요, 이제.
오케이, 개구장 컷.
원큐 배려했고 전부 다 들어가자. 보스 딜하자.
하찮아. 하찮이, 하찮이.
자, 형들 덮어, 덮어, 덮을 거야.
보스고.
쭉 들어가 보자. 쭉 들어가 보자.
덮어, 덮어, 보스 덮어.
들어가.
애들 많아. 후딱 좀 깔아줘. 피스톨.
저주야!
뱀피타 잡고.
덮어, 보스 덮어, 덮어.
들어가자!
아, 삼서 여기 있어. 여기 삼서 여기 있어.
밀고 있어. 위쪽에서 밀고 있어.
가까운 애부터, 가까운 애부터.
예, 자르면서 들어가야 돼요. 덮으면 지금 안 돼. 덮으면 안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우리가 못 먹어서 오케이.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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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아, 까비, 까비.
아야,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스카 있어도 먹었어. 까비, 까비.
7단 나와서 조심. 쭉 빠지게, 쭉 빠지게, 쭉 빠지게.
아, 까비.
쭉 빠져. 삼거리로, 삼거리로. 지금 애들 12시에 있는 것 같아요. 조심.
아, 12시에서 1시간 길목에 바로 있어요. 감명품이 제일 셀 거야.
엄청 많이 5시에도.
구작 갈기고 왔어.
오케이. 아, 네네네.
삼성 파이팅! 가능해! 이제 가능해 보여! 우리가 보스 먼저 딜할 필요는 없어.
아, 근데 존내 많긴 하다. 근데 저기는 인원이 많은데 확실히 우리가 전에 했던 데보단 괜찮아요. 할만해.
수수도 좀 적은 것 같고.
나쁘지 않아요.